네, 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네, 귀농귀촌 전에 미리 살아보고 돈도 주고, 네, 숙박도 제공하죠. 근데 먹는 건 안 주죠. 네. 네, 나이가 좀 어린 친구들은 인터넷으로, 네, 유튜브로, 네, 먹방이나 그런 걸 많이 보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굉장히 많죠. 화덕 만들기, 뭐 시골살이, 이런 시골살이 영상들 많이 찾아보고, 이런 빈집 영상들, 집 고치는 영상들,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laughs> 찾아보죠. 네. 근데 한 번에 이렇게 삶의 터전을 옮긴다는 게 굉장히 쉽지도 않고, 어디 가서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도 시골 빈집 같은 경우에는 네, 임차를 잘 안 내놓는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 누가 외지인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굉장히 보기 불편하고 오히려 그냥 비워놓는 경우도 많고, 부동산을 통해서 네, 빈집을 찾아봐도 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빈집이나 농가주택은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소개도 안 시켜준다 그러더라고요. 돈 되는 어, 전원주택 뭐 이억, 뭐 오억, 뭐 이런 좀 비싼 고가의 그런 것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 주려 그러고, 월세나 이런 거는 거의 안 나오고, 뭐 동네 이장을 통해서, 이장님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찾아야 된다 그러는데, 또 이장님이 누군지 찾기도 어렵고 면사무소 가서 물어봐야 되고, 네, 그런 부분도 <laughs> 굉장히 어렵고, 괜히 가서 없으면은 또 곤란한 상황이 생기고. 네, 여기 사이트는 네, 귀농귀촌 종합센터죠. 네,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고요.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어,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거기를 눌러서 농촌에서 살아보기 더보기를 누르면은 네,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이게 무료고요. 밥은 주지 않고 숙박과 어, 이 프로그램에 따라서 교육을 받으면은 월 한 삼십만 원 정도의 정책 지원금도 나오고, 음, 검색을 예약 현황을 네, 모집 중을 눌러서 네, 검색을 누르면은 현재 신청 가능한 리스트가 네, 일곱 개가 나오네요. 네, 어, 어, 충북 괴산, 충청남도 태안군, 전남도 고흥군, 뭐 전남 화순, 강진군, 예천군, 고성군, 전국적으로 다 있고, 보통 이게 봄에 이맘때쯤에 항상 이게 신청이 올라온다 그러더라고요. 일 년에 뭐 받을 수 있는 횟수나 이런 건 한정이 돼 있고, 뭐 귀농형, 귀촌형, 귀촌형, 충남, 태안 한번 볼까요? 수도권에서 가까우니까 네, 상세 보기를 눌러서 네, 이런 동네죠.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숙박시설도 있고 숙박시설 상태도 뭐 깨끗한데 밥은 안 준다 그러더라고요. 네, 밥은 안 주고 어, 숙, 어, 숙박은 제공하고, 기간 동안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네, 이런 거를 다 이수하면은 추후에 어, 참가자 연수비래 그래가지고 네, 삼십만 원을 네, 지급을 하는 네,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네. 어, 네, 올해는 이월 십오일부터 참가자 모집을 시작했는데 동시 세대, 최대 세 곳을 신청할 수 있고, 중도 퇴소 시 당연히 재신청, 재신청이 불가하고, 일정은 삼월 이일부터 어, 준비된 마을부터 프로그램을 시작하니까 지금 신청받고 있고, 만 십팔 세 이상 어, 동지역 거주자, 어, 이십삼 년 도시민이어야 되고요. 네, 동지역 거주자고, 네, 이십, 이십삼 년 최초 참가자여야 되는데 이십삼 년도 최초 참가자 신청이 원칙인데, 어, 이천이십이 년 참가 이력 있는 자도 예외적으로 신청이 가능한 지역이 있으니까 참가 신청 시 네, 간단한 서류 필요하고요. 네, 온라인 접수도 가능하고 입소 시 확인 서류가 있는데, 어, 참가자 선정은 네, 전화 화상 면접이죠. 네, 영상 면접. 네, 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 네, <laughs> 일단은. 어, 참가는 육 개월 내 두 개의 마을까지 참가가 가능하고 준비물은 세면도구 등 개인 위생용품은 지참하실 필요가 있으며 마을에서 식사 및 촬영 의뢰는 식사는 밥은 안 주니까 밥은 알아서 해결해라. 네, 그런 뜻이고요. 이십삼 년 총 백이 개 시군이 참여할 예정이고 현재 마흔여섯 개가 등록되어 있고요. 이월, 삼월, 삼월 중에 업데이트 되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링크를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릴 테니까는 네, 주의 깊게 보면 좋겠죠. 어, 근데 조금 좀 아쉬운 게, 어, 도시에서 생활하는 분들은 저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한 달에서 길게는 삼 개월 정도, 어, 시간을 소요해야 되는데 주말에만 좀 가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나왔으면 좋을 것 같죠. 삶의 기반 자체를 완전히 시골로 농촌이나 어촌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인데, 음, 도시에 있는 경제 기반을 완전히 없애고 네, 옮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사실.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